공부를 하는데도 제대로 설명해 줄 없어서 냉장고도 저 이제 할 얘기가 좀 있는데, 그러니까 비스포크 냉장고 같은 그런 제품 처음 사봤어요. 처음 사봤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헷갈리는 게 몇 개 있거든. 살려고 할 때 뭘 봐야 되는지를 공부를 해야 돼. 각종 이상한 단어들이 많아. 보면 옵션별로 가격도 존나 이상하고 존나 복잡해. 저기도 그 혼돈의 카오스예요 진짜. 이게 납득 안 되는 것들이 되게 많았는데 사고 나서 써보니까 알겠더라. 자, 자 오늘 자, 삼성 냉장고를 살 때 알면 좋은 거, 자 이렇게 할게요. 자, 옵션이야, 옵션. 이거는 Family Hub, 아이, 아이스 메이커, 그리고 푸드 쇼케이스. 이 단어들이 이게 무슨 소리인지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. 이걸 왜 사야 되는지 도저히 모르겠는 거야. 나는 그냥 사고 나서 알았어. 이걸 알고 사야지. 씨. 나 모르고 샀어. 대리점 직원도 몰라 심지어. 어. 그 푸드 쇼케이스. 네, 푸드 쇼케이스는 이, 이거 있죠. 그러니까 음료수 같은 걸 꺼내 먹고 싶을 때 냉장고를 다 열어야 되잖아 원래는. 조그만 도어만 열 수 있어. 이게 푸드 쇼케이스야. 이거 편해요 생각보다. 그 냉장고를 자주 열면 원래 이 냉기가 빠져나가잖아요. 근데 음료수만 꺼낼 때는 여기에다 넣어두면 그냥 이 문만 열면 되는 거지. 그래서 이 신선도를 덜 로스를 덜 잃는 거죠. 이게 푸드 쇼케이스야. 그리고 아이스 메이커, 예. 이것도 있잖아. 아니 이거만 봐가지고는 이게 뭔지 몰라 도저히. 이거 이게, 이게 모른다고 이게. 이 아이스 메이커는 뭐냐면요, 그 여기다 그냥 물을 붓잖아요. 그럼 자동으로 여기 얼음 있죠. 얼음 거기에다가 물을 딱 분배를 해줘요. 그 다음에 얼잖아요. 얘를 탁 내리면 얼음이 탁 내려가요. 그냥 물을 분배해주고 구조가 단순한 그냥 플라스틱이야. 근데 대신에 구조가 단, 간단하니까 고장날 위험이 없죠. 이거 따로 살 수도 있고 있는 걸 살 수도 있어요. 저는 있는 걸 샀어요. 그리고 이제, 이제 패밀리 허브. 자, 이 패밀리 허브라는 이 수식어가 들어가면 여기에 컴퓨터가 들어갑니다. 태블릿이 들어가요. 이 태블릿이 들어가는데 이 태블릿에는 타이젠 그 삼성 오에스가 들어가서 웹서핑도 되고 유튜브도 되고 음악 듣는 것도 되고 영상 보는 것도 돼요. 그냥 안드로이드 피씨가 들어간 거랑 똑같은 거예요. 그리고 셰프 컬렉션. 셰프 컬렉션은 이제 모터하고 그 온도 유지하는 기능이 더 좋은, 더 정밀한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거고. 근데 솔직히 셰프 컬렉션 이게 여기 너무 비싸니까 지어, 지워버리세요. 그리고 이제 뭐 좀 전에 말씀드린 이제 비스포크. 비스포크는 이제 디자인 이쁘고 전면 유리를 내가 원하는 색으로 변경 가능한데 한 장당 십오만 원이야. 저희는 올핑크로 샀어요. 저 비스포크 냉장고도 스마트띵이라는 게 있어요. 이 스마트띵즈라는 거를 이제 삼성이 샀어요. 이걸 통해서 연결하실 수 있어요. 그러면 이제 그 뭐 가능하냐면요, 문이 열리면 핸드폰으로 알람 갑니다. 예. 문이 닫히면 알람 갑니다. <laughs> 그리고 냉동고 위치 설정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공간 하나를 냉장으로 할 수도 있고 냉동으로 할 수 있어요. 근데 이거를 이제 설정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그 문이 그 제가 퇴근하는 시간에 자주 열리잖아요. 그럼 이제 알 수 있죠. 아, 제 와이프가 밥, 밥 차리고 있구나. <laughs> 그리고 이제 그 문이 자주 안 열리면 어, 밥 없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아, 이런 거를 알 수 있어요. <laughs> 저 냉장고 비스포크는 잘 샀어요. 솔직히 잘 샀어요. 비스포크 냉장고 저거는 만족도가 존나 큰 것 같아. 삼성 냉장고 명품입니다 저거는 진짜. 실제로 제가 지금 이걸 사서 써보면서 느낀 것들을 얘기를 한 거예요. 근데 오늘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린 것들이 알면 되게 좋은 거예요. 왜냐면 내가 어떤 제품을 어떤 기능이 있어서 어떻게 사는지는 알아야지. 근데 제가 공부를 하는데도 제대로 설명해주는 <laughs> 가 없어서 진짜 거기 심지어 그 광, 광고 전단에서조차도 없어요. 제대로 된 설명이. 진짜 설명이 개 같아요 진짜. 제가 사고 나서 느낀 거예요. 내가 진짜 이 사면서 욕을 얼마나 했는지 몰라. 제 와이프가 막 그런 얘기도 했어요. 더 싼 것도 있는데 왜 이걸 사냐 뭐. 그러니까 내가 이거 설명할 수가 없는 거야. 어, 사고 나서 물건이 왔어. 오, 오니까 엄청 좋아했어요. 아, 냉장고 졸라 이쁘다. 하여튼 그래서 제가 지금 요거를 설명을 다 해드린 거예요.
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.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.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빰빰빰빠밤. 빠바밤.